그래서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움벨트 그림이라는 것은 어, 우리가 어떤 반성하는 의미, 회상해보는 의미, 내가 나약한 존재였을 때, 내가 어렸을 적에, 그리고 내가 어쩌면 또 인간이 아니었을 적에, 또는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전에 요정이었을, 영혼 상태였을 어, 어떤 그런 경우, 또는 역지사지로, 역지사지로 우리가 동물들의 나약한 반딧불이의 그 벌레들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보는 어, 그런 계기를 주는, 그리고 또 나 자신을 은둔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휴식을 주는 그림이란 말이에요, 움벨트는. 그런데 그렇게 타인의 관점과 입장을, 타인의 아픈, 아픔을 어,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, 한번 역지사지 해볼 수 있는, 알터 에고를 느껴볼 수 있는 어, 그런 그 나만의 움벨트를 한번 벗어나고자 하는 시도, 그것이 미술 감상이에요. 그것이 미술 감상. 그래서 모든 그림에는 화가들만의 움벨트가 있는 거예요. 움벨, 모든 화가들만의 움벨트와 아비투스가 있는 거예요. 어, 그런데 어, 제 그림이 평행우주라는 관찰자 효과라는 것을 정말 가장 잘 표현한 그림인데, 그렇기 때문에 이 평행우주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아비투스와 움벨트이기 때문에 어, 눈동자에 태양을 그리는 것, 눈동자에 밤하늘 우주를 그리는 것이 이, 그 어떤 아비투스를 굉장히 잘 나타내는 그림이었어요, 그동안. 근데 드디어 움벨트라는 제, 그 그림이 탄생을 하면서 뭔가 이제 제 그림의 어떤 구성이 또 음, 음과 양으로, 태양이 양이라면 이 움벨트 달을 그리는 것은 이제 음으로서 음과 양으로 구성이 좀 양날개를 갖추게 됐다. 음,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최근에 움벨트 시리즈를 하면서. 그래서 움벨트 시리즈를 할 때 어떤 느낌을 어, 느끼고 있고, 그 움벨트 시리즈가 뭐 이천사 년에 어떻게 시작했고 한 건 전에 인터뷰를, 덕장님 인터뷰를 했고, 또 덕장님 채널에 그게 요약해서 올라갈 거예요. 각종 자료와 함께.